안녕하세요. 집땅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용문역에서 차량으로 5분 이내의 근거리에 위치한 고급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기본토목 및 건축허가 그리고 지하수인 대공까지 완료된 전원주택지 매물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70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입니다. 영상에서 나오는 사진과 같이 두 대 주차 가능한 주차 박스가 있고 매매가는 조정 없는 1억 5천만 원입니다. 6m 포장도로로 야트막한 오르막에 입지해 있고 건축 시에도 전망이 전혀 가려지지 않는 자연과 인공이 같이 어우러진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토지입니다. 건축만 하면 되는 토지로 주변에 고급 전원주택들이 입지해 있고 산새소리, 매미소리 가득한 정남향의 전망 좋고 용문역에서 접근성 좋은 전원주택지 매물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